자, 이것은 사단법인 세계 태권도 선교협회 중앙도장이 되겠습니다. 네. 여기가 아니 됐습니다.
이거 치워야 돼?
우리 또 족구도 한 까임 하고, 자, 여기가 바로 우리 태권도 도장에 때에 따라서 족구도 하고 탁구도 치고 농구도 하고, 자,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우리 세계 전 세계 나가서 활동하고 계시는 우리 선교사님들 정말 내일 이제 한번 몇 명이서 국기원을 방문하시고, 예, 또 여기는 우리 바로 사단법인 세계 태권도 선교협회 사무소입니다. 자, 우리 사무총장 김희도 사무총장님, 자, 우리 한번 선교사님들한테 한번 인사 한번 하십시오.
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네, 세계 태권도 선교협회 사무총장 김희도 장로입니다. 아, 우리 선교사님들 해외에서 너무나 고생하고 계시는 걸, 특히 코로나 때문에 더 고생이 많으실 줄 아는데 정말 고생 많으셨고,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또 건강으로 또 물질의 궁핍함도 없이 이게 풍족하게 채워줄 줄로 믿습니다. 어, 한국 방문하셔서 여러 가지 그 프로그램 진행하시고 계시는데 가신 날까지 건강하시고 또 은혜 많이 받으시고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제가 국기원도 같이 가고 싶고 이렇게 같이 동행했으면 좋겠는데, 제가 내일 강원도 태백에서 어, 대한태권도 협회장배 제자들이 시합이 지금 있고 또 국가대표 선발전도 있어서 제가 감독이기 때문에 어, 그 들어가야 될 것 같아서 같이 하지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대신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는 걸로 하고 우리 신봉수 목사님 대신 가서 이렇게 해 하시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인사 말씀이었습니다. 이렇게 또 우리 사무총장님하고 아침 일찍 나와가지고 우리 선교사님들 뭔가 하나 줘야 되겠다 해서, 자, 메달도 준비하고 또 이렇게, 자, 우리 각 나라 선교사님들에게, 어이구야, 나라별로 오늘, 자, 여기부터 군선교 정성도 선교사님, 자, 팔라우 정산진 선교사님, 자, 이스라엘 김야일 선교사님, 자, 잠비아 이혜용 선교사님, 몽골 서기원 선교사님, 자, 중국 최승희 선교사님, 자, 윤정하 우리 필리핀 선교사님, 남아공화국 한희수 선교사님, 말레이시아 배순종 선교사님, 또 아프리카 항성희 선교사님, 필리핀 전선혜 선교사님, 필리핀 신미숙 선교사님, 필리핀 오현창 선교사님, 자, 필리핀 황양권 선교사님, 중국 김경애 선교사님, 몽골 윤석경 선교사님, 파라과이 박중민 선교사님, 리비아 조정환 선교사님. 아이고, 다국적 신봉수도 있네, 신봉수. <laughs> 네. 또 일본 장진 선교사님, 찬양사역 나경아 선교사님, 이렇게 우리 아 뭔가를 하나씩 우리 선교사님에게 기념으로 드려야 되겠다 해서 오늘 아침 일찍 우리 사무총장님하고 지금 현재 와서 작업을 했습니다. 우리 살짝 어디 한번 이쪽에 상임회장님 방 살짝, 예. 아, 우리 총재, 총재님하고, 네. 자, 이렇게 해서 사단법인 세계 태권도 선교협회는 전 세계로 땅끝까지 복음을 위하여 달려갈 것입니다. 우리 선교사님들과 함께 이제 죽어가는 생명의 영혼을 위하여 기도하면서 함께 할 것입니다. 내일 작은 인원의 소수의 우리 선교사님들이지만은 국경 방문을 환영한다는 우리 사무총장님의 인사가 있었고, 내일 여러분과 뵙겠습니다. 저는 신봉수 사단법인 세계태권도 선교협회 지부장이고 또 사범입니다. 감사합니다.